황새가 사천 광포만 일대를 찾았습니다. 황새는 전 세계적으로 3,000마리 정도만 발견되고 있는 1급 멸종위기종인데 사천에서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SK에코플랜트가 사천 대진산단에 폐배터리 처리 시설 건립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는 가운데 산단 인근 일부 주민들이 사업 반대를 주장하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저작권위원회가 체험형 저작권 박물관을 진주혁신도시에 개관했습니다. 다양한 창작 체험 활동을 통해 저작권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진주박물관이 진주대첩 승전일을 맞아 진주대첩을 주제로 한 3D 입체 영화를 선보였습니다. 17분의 압축된 분량 속에 진주대첩의 배경과 전개 과정을 생생히 담아냈습니다. 정부의 긴축재정 기조에 서부경남 지자체들도 내년도 예산 규모를 대폭 줄이고 있습니다. 산청군은 올해보다 9억 원 더 증액했지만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사실상 감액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K-팝과 K-드라마를 포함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K-콘텐츠. 콘텐츠 산업이 커지는 만큼 저작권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직접 체험을 통해 저작권의 가치를 배우고 느낄 수 있는 국내 최초 저작권 박물관이 진주에서 개관했습니다. 남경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낡고 빛바랜 전자기기 한 대. 1980년대 미국 애플사에서 만든 데스크탑 컴퓨터로 당시 여러 전자상가에서 이 모델을 딴 불법 복제품을 판매 유통했습니다. 이른바 백판으로 불리는 불법 LP 음반들도 보입니다. 22일 국내 최초이자 유일의 국립저작권 박물관이 문을 열었는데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유무형의 저작권 관련 자료들도 함께 공개됐습니다. 저작권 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된 이번 박물관 시설에는 앞서 지난 5월 이전한 한국저작권위원회 사무실을 비롯해 전시실과 교육실, 수장고 등이 마련됐습니다.
저작권을 요하는 창작물의 범위도 너무 많이 넓어졌고 또 그런 것들을 개량하는 방법도 너무 많이 달라졌고 또다시 우리가 저작권 선진국으로 가기 위한.
국립저작권박물관은 저작권 교육문화 서비스를 더욱 확대하고 다양한 인적 학술적 교류를 통해 진주 지역을 기반으로 한 저작권 전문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박물관에서는 단계별로 마련된 스토리텔링 방식 전시를 통해 자연스럽게 저작권의 개념을 이해하고 저작물 이용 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특히 어문과 영상, 미술 등 10개 분야 저작물 관련 프로그램들은 몸소 체험을 통해 저작권을 깨달을 수 있도록 꾸려졌습니다.
이 밖에 박물관에서는 창작자들이 기증한 음악과 안무를 직접 몸소 체험해볼 수 있는 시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박물관 개관과 함께 진주시는 저작권 특화 도시로 선포됐습니다. 진주시는 앞으로 교육시설, 인프라를 지원해 지속가능한 저작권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저작권 박물관이 오늘 개관을 함으로써 우리 진주가 저작권의 메카로서 발돋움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그림이 하나 또 완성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타이틀이 대한민국 대표 축제도시, 두 번째 타이틀이 유네스코 창의도시, 그리고 세 번째 타이틀이 바로 저작권 특화도시입니다.
한편 박물관은 인근 학교와 단체를 중심으로 우선 운영을 시작합니다. 일반에는 내년부터 공개될 예정이며 사전 예약을 통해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무료로 전시 관람과 체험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진주에서 스포츠클럽 활성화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유 장관은 22일 진주 실내체육관에서 지역 스포츠클럽 6곳 관계자들을 만나 스포츠클럽 운영 상황과 애로사항을 들었습니다. 스포츠클럽 관계자들은 지도자 처우 개선 등의 재정 지원과 학교시설 개방 등을 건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유인촌 장관은 같은 날 철도문화공원을 찾아 2023 진주 전통공예 비엔날레를 관람하기도 했습니다. 진주시가 발사한 초소형 위성 진주 셋원의 미사출이 확인됐습니다. 진주시는 스페이스 X사로부터 진주 셋원이 발사체로부터 사출되지 못한 것을 공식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초소형 위성 개발 사업 주관기관인 한국산업기술시험원 KTL 우주부품 시험센터와 발사 용역업체 등은 미사출 원인을 확인 중입니다.
사천 연안에는 작은 규모의 습지가 여러 곳에 있어 겨울 철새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곳에서 1급 멸종위기 야생생물인 황새가 발견됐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3,000마리가 채 남지 않은 것으로 추정되고 국내 야생 황새는 10마리 정도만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허준원 기자가 황새의 흔적을 따라가 봤습니다.
사천시 곤양면에 있는 한 논밭. 새 몇 마리가 모여 추수가 끝난 논에서 먹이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이자 우리나라 천연기념물인 재두루미와 흑두루미입니다. 광포만 인근의 농경지와 수로, 습지 같은 지역을 보면 이처럼 많은 새들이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겨울을 나기 위해 이곳을 찾은 겨울철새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들보다 더 보기 어려운 손님이 사천에 나타났습니다.
흰 몸과 긴 다리는 마치 두루미를 닮았지만 날개 끝에 검은 깃털이 눈에 띄는 황새입니다. 황새는 전 세계적으로도 개체수가 3,000마리가 채 안 되는 1급 멸종위기 야생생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년에 10마리 정도가 겨우 관측되는데 사천에서 모습을 보인 건 처음입니다. 전문가는 사천 연안 지역 곳곳에 소규모 습지와 여러 형태의 갯벌이 형성돼 있어 야생생물이 활동하기 적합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생물 다양성이 풍부해 은신처와 먹이를 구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국내 최대의 갯잔디 군락이 있는 곳인데 그 부근에 갯벌의 종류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생물종들이 서식하고 있고 멸종위기종도 아주 다수 서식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다만 이곳의 생물 다양성과 멸종위기종을 지키려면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인근 수로가 점점 콘크리트로 포장되고 환경오염으로 주변의 먹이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다양한 멸종위기종이 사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찾아서 거기에 맞는 서식 환경을 보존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민물과 바다가 만나며 다양한 생태계를 보이는 사천 연안의 갯벌과 습지, 멸종위기종이자 천연기념물인 황새의 등장으로 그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SCS 허준원입니다.
이번에는 광포만 바로 옆에 위치한 대진산업단지 소식 전해드립니다. SK에코플랜트가 사용이 끝난 전기차 배터리를 재활용하고 폐기하는 시설을 추진하고 있다는 뉴스 몇 차례 보도해드렸는데요. 최근 주민설명회가 진행됐지만 반대 측은 여전히 환경 오염 문제를 지적하며 사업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진성 기자입니다.
사천시 곤양면에 조성되고 있는 대진 일반 산업단지, 광포만 바로 옆에 부지 면적 25만 제곱미터, 축구장 30개가 들어가고도 남는 크기입니다. SK에코플랜트가 사용이 끝난 전기차 배터리를 재활용하고 처리하기 위한 단지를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7일 곤양면에서 주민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반대 주민들은 배터리에서 나온 물질을 완벽히 처리할 수 있다는 업체 말을 믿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광포만이 오염될 것이라며 사업 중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SK는 완벽하게 친환경 처리가 가능한 기술력이 있으니 믿어달라고 한다. 그러나 아직 처리 과정에 관한 기술은 연구 단계에 있을 뿐 상용 단계에 이르지 못하고 있다. 결국 재활용은 없고 파쇄와 소각, 매립만 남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반대 측은 주민설명회에서 나왔던 사천시 간부의 발언도 문제 삼았습니다. 사천시가 사업 유치에 나선 이유를 설명해달라는 질문에 이 간부는 투자 유치 프로그램에 합당하다고 말해 거센 항의를 받았습니다. 반대 주민과 환경단체는 사천시 공무원이 권한을 벗어난 발언을 했다며 경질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사천시는 업체로부터 업종 변경 신청서가 들어오면 환경 문제 등 우려 사항을 꼼꼼히 살핀 뒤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SK에코플랜트는 오는 27일 서포면 주민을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한 차례 더 가질 예정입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사천 남일대 리조트 투자사인 터루가 21일 사천시에서 남일대 리조트 건축 설계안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국제 공모를 통해 당선된 설계업체는 바다와 산, 해수욕장이 어우러진 고급 리조트로 설계했다고 전했습니다. 투자사는 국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세계적인 호텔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투자사는 새 리조트 건설에 3천억 원을 투입하고 200명의 신규 고용 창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긴축재정 기조로 전국 지방자치단체들이 내년도 예산 규모를 대폭 줄이고 있는데요. 산청군은 올해보다 9억 원 더 증액 편성했습니다. 조서희 기자입니다.
산청군이 내년도 본예산을 6,331억 원으로 편성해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올해보다 9억 원, 그러니까 0.14% 증가한 규모입니다. 산청군 역대 본예산을 살펴보면요. 지난 2018년에 4천억 원대로 진입해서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2022년에 무려 1,045억 원이 증액돼 6천억 원대가 됐습니다. 이처럼 최근 몇 년 동안 적게는 200억 원에서 많게는 1,000억 넘게까지 증가했는데요. 내년 예산안의 경우 증액은 됐지만 0.14%의 미미한 상승이라 물가 상승률을 감안했을 땐 사실상 삭감과 마찬가지란 평가가 나옵니다. 넉넉하지 않은 살림이 예상되는 가운데 상하수도와 수질 분야 예산은 올해보다 증액 편성됐습니다. 현재 산청의 상하수도 보급률이 전국 꼴찌 수준에 가까운 만큼 주민 생활 관련 예산은 아끼지 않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그런가 하면 농업인이 많은 지역 특성을 고려한 듯 농림해양수산 분야에 총 1,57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분야별로 나눴을 때 가장 큰 규모입니다. 건조기와 저온 저장시설을 지원하고 축산산업을 육성하는 사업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사회복지 분야 1,170억 원, 보건 분야 108억 원 등을 편성해 초고령 사회 정책을 준비 중입니다. 한편 산청군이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은 다음 달 열릴 제294회 제2차 정례회에 상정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쳐 본회의에서 확정될 예정입니다. SCS 조서희입니다.
경남도가 2024년도 본예산을 12조 570억 원으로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에 제출한 당초 예산은 올해 대비 0.4%, 437억 원 감소한 규모로 일반 회계 10조 6,280억 원, 특별회계 1조 4,290억 원입니다. 분야별 예산을 살펴보면 복지 안전 분야가 4조 5,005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환경 및 농산 어촌 분야, 도시교통 인프라, 문화 분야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경남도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은 12월 14일에 열리는 제5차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경남도교육청은 2024년도 교육비 특별회계 예산안을 7조 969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이번에 제출한 예산안은 올해 대비 896억 원 감소한 규모입니다. 박종훈 교육감은 세수 악화에 따른 이전 수입 감소로 사업 폐지와 함께 지출구조 조정을 실시했으며 예산 부족분은 기금 재원으로 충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은 다음 달 1일부터 14일까지 도의회 교육위 예비심사와 예결특위의 종합심사를 거쳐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국립진주박물관은 우리나라 유일의 임진왜란 전문 박물관입니다. 관련 유물이 다양하게 전시돼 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엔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하는 무기를 고증하는 콘텐츠 등도 함께 제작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22일 진주대첩 승전일을 맞아 진주대첩을 주제로 한 3D 입체 영상을 선보여 관심을 모으는 중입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무리를 이뤄 진격하는 왜군들. 진주성까지 100걸음도 채 남지 않은 그때 진주 목사 김시민의 공격 명령이 떨어집니다. 임진왜란 3대 대첩 가운데 하나인 진주대첩. 치열했던 당시 전투 모습과 주역들, 병기 등이 영상으로 실감나게 표현됐습니다. 3D 입체영화 진주대첩이 22일 국립진주박물관에서 상영을 시작했습니다. 공개일은 음력 기준으로 진주대첩 승전일 431주년을 맞는 날이기도 합니다. 진주대첩을 기록한 3D 입체 영상 상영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다만 기존 상영작의 경우 약 20년 전에 제작돼 관람객들에게 진주대첩 관련 최신 연구 성과를 보여주지 못할 뿐더러 영상미가 다소 아쉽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영상엔 현자 총통과 소승자 총통, 진천뢰 등 학계에서 전투 당시 사용됐다는 견해가 있는 조선의 무기는 물론이고 왜군 갑옷인 찰갑까지 세심하게 재현됐습니다.
여기에 최신 영상 기술이 접목돼 몰입감도 한층 높아진 것이 특징.
IT 기술이라는 게 계속 발전하다 보니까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크게 좀 일신이 있었고요. 또 이 고증적인 측면에서도 진주박물관이 계속 진행해 왔었던 조선시대 화약무기 연구 성과를 최대한 반영해서 이 조선군들이 화약무기를 어떻게 썼는지 이런 모습들을 좀 실질적으로 보여줄 수 있게 노력을 좀 많이 기울였습니다.
17분의 압축된 분량 속에 진주대첩이 일어난 배경과 전투기록, 김시민 장군의 순국, 그리고 전쟁이 갖는 의미가 고루 담겨 있는 만큼 관람객들은 영상만으로도 제1차 진주성 전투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다는 후기입니다.
해전 이런 건 많이 알았는데 그 육상에서 했던 전투는 잘 몰라가지고 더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박물관만 단순히 방문하고 간다면은 아이들이 금방 잊어버릴 것 같은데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실감나게 또 그 역사의 현장으로 들어간 것 같아서 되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승전일을 맞아 새롭게 선보인 3D 입체 영화 진주대첩. 국립진주박물관에서 오전 10시부터 2시간 간격으로 하루 4차례 상영됩니다. SCS 하주입니다.
생활문화 동호회 간 문화 교류와 화합을 위한 시민이 만드는 문화 공연이 오는 26일 개최됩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칠암 캠퍼스 본관 대강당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시민과 예술인 등 총 50여 명이 참여합니다. 행사에선 사물놀이와 북난타, 장구난타 등 생활문화 동호회 중심의 문화 공연들이 펼쳐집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최한 2023년 대한민국 대표과일 선발대회에서 함양 사과와 산청 떫은감이 각각 대상과 최우수상, 우수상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경남은 사과와 떫은감, 참다래 등 총 5개 품목에서 대상과 최우수상, 특별상 각 한 농가, 우수상 3농가, 장려상 2농가가 선정돼 전국 최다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함양 사과 농가에는 국무총리 표창과 상금 500만 원이, 최우수상을 받은 산청 떫은감 농가에는 장관 표창과 200만 원, 우수 농가에는 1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진주상공회의소와 서경방송이 함께 만든 지식강연 리더의 품격이 오는 27일 오후 5시 서경방송 채널 8번을 통해 연속 방송됩니다.
유교 가정교육에서 부족했던 2000년에 유일한 회장이 전가입니다.
첫 회에서는 이래호 한양대 국제학 박사가 진주 출신 창업주 3인의 발자취를 소개하는 강연을 펼칩니다. 또 2회에는 최현국 한국항공대 교수가 빨간 마후라 김영환 장군과 팔만 대장경이라는 주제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갑니다. 이외에도 진주정신과 챗GPT, AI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는 리더의 품격은 총 5회차로 제작돼 27일부터 2주간 평일 오후 5시와 9시에 방송됩니다.
진주 사람들의 그다음에 근현대 진주시가 또 두 번째 싸움에서는 놓치지 않고 기회가 오면은 포착을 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책을 만들어서.
지난달부터 진주 대안동 차 없는 거리에서는 월간 진주 페스티벌이 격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곳을 청년 문화 공간으로 조성하는 동시에 원도심을 살리기 위해 추진되는 사업인데요. 구현진 진주문화관광재단 지역문화팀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월간 진주 페스티벌이 어떤 행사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월간 진주는 진주시랑 진주문화관광재단에서 주관하고 주최하는 거리문화축제입니다. 청년문화 복합공간인 진주문화제작소를 중심으로 해서 대안동 차 없는 거리랑 원도심 활성화를 완성을 하고 세대를 잇는 문화거리 조성을 위해서 기획된 진주형 거리문화 페스티벌입니다.
네.
네, 진주 로데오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지역 내 문화랑 소비를 거점 역할을 해온 곳으로서 청년뿐만 아니라 진주 시민들이 삶에 묻어있는 곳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곳에서 청년들이 문화를 향유하고 활성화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월간 진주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10월 14일부터 시작해서 축제는 매월 둘째, 넷째 주 토요일마다 진행되고 있으면서 12월 23일까지 총 6회 동안 다양한 주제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색다른 거리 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을 텐데요. 특히 이 청년 그리고 문화에 주목하게 된 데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지방 소멸과 지역 청년이 줄어드는 시기에 지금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을 지키고 있는 청년들의 생각과 문화를 이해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1996년 대안동의 차 없는 거리가 시작되었던 시기를 떠올리면 당시 청년들의 문화가 형성되었던 이곳이 지금은 MZ세대들이 새로운 문화를 펼쳐나갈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며 기성세대에게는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선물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네.
따라서 로데오 거리에서 펼쳐질 수 있는 월간 진주 페스티벌과 유후 공간을 활용한 청년 로컬 브랜드 팝업 스토어, 그리고 청년 예술인 협업 공간 및 오픈 스튜디오 등 다양한 볼거리랑 즐길거리 등을 통해서 청년이랑 기성세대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총 6회로 계획된 행사가 이미 절반이 끝이 났죠.
네.
앞서 마무리된 행사를 찾은 사람들의 반응 좀 어땠습니까?
저희 총 3회차가 진행이 됐었는데요. 1회차 댄스 힙합 대전일 때는 그 지역 동아리랑 예술인들이 함께 공연에 직접 참여하면서 예술인들의 실력을 한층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예.
이 때문에 다양한 세대들이 참여하고 주말에 새로운 놀이터가 생겼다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
2회차 때는 마술대전과 패션쇼가 이루어졌는데요. 지역에서는 보기 힘든 퀄리티 있는 마술 공연과 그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마술로 인해서 관객들의 박수 갈채가 쏟아졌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1월에 개최된 3회차 오락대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응원도 하고요. 그리고 게임을 즐기는 시간을 가졌으며 추억의 레트로 게임으로 인해서 가족들이 함께 즐기면서 그리고 아이들의 함성 소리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동심도 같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전해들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 월간 진주 참여하지 못해 아쉬운 분들에게는 다행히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네.
오는 25일 4회차 행사를 비롯해서요, 3번이 더 남아 있습니다. 남은 행사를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남은 3회차는 더욱 뜨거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진주 시민들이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공연뿐만 아니라 체험, 전시 이벤트가 함께 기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4회차 가요대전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로데오 패션쇼를 주제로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거리 노래방이랑 그리고 청년 예술인들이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는 청춘 예찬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5회차 같은 경우에는 수능을 끝낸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20, 30대 청년들이 문화로 소통하고 그리고 경험하고 소비할 수 있는 MZ대전으로 문화거리 축제가 펼쳐질 것입니다. 6회차 같은 경우에는 12월 23일 날 시작이 되는데요. 연말 대전으로 진주시가 가지고 있는 특색을 저희가 가득 채울 예정이고요. 그리고 진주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하얀 눈과 함께 할 수 있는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년뿐만 아니라 유아동부터 시작해서 청년, 중장년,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여러 세대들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이랑 이벤트 공연 등 많은 프로그램이 기획되어 있으니 꼭 한번 들러서 페스티벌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행사를 계기로 과거 지역민들의 만남의 장소였던 진주 차 없는 거리가 다시 활기를 되찾을 수 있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키워드로 보는 생활 날씨입니다. 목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8도를 웃돌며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낮에도 온화한 날씨를 보여 외출과 세탁하기 좋겠습니다. 한편 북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아침 한때 빗방울이 약하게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역 오전까지 흐린 곳이 많겠는데요. 오후부터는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진주 8도, 남해 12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17도에서 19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목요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9도, 광주 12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 기온은 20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오전까지 흐리다 오후에는 맑겠는데요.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새물, 만조 시각은 저녁 6시 9분, 간조 시각은 오전 11시 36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목요일 오전 9시 기준 하늘에는 구름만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0시 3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목요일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부터는 기온이 다시 떨어지겠는데요. 주말에는 우리 지역 대부분 영하권의 아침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